우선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이 앞에 있는 방이 바로 제 친구랑 저랑 지금 같이 쓰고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들어오면 바로 앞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여기에, 여기 호주 집은 아직 비밀번호 이런 게 없고 다 열쇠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에 mailbox 열쇠랑 그 집 아래랑 그리고 저희 집 문 열쇠 이렇게 해서 세 개 총 열쇠를 가지고 다녀야 해요. 쭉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방이 두 개가 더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화장실, 그리고 여기에 창고가 있고 저희 방 맞은편으로 여기에 이렇게 부엌이 있어요. 여기는 저희가 이사 올 때부터 있었던 식물들이랑 저희 지금 사는 하우스메이트 친구 중에서 건강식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저기 책을 저렇게 놔뒀습니다. 여기는 설거지 할 때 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토스트기, 그리고 저걸 뭐라 그러죠? 물 끓이는 게 아무튼 있어요. 그래서 맞은편에는 이런 수납 공간들이 쭉 있어요. 그리고 부엌으로 쭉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창문이 있어요. 부엌에서 보는 하늘도 엄청 예뻐요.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공간을 마련을 해놓는데 저희가 집에 거실이 따로 없어서 저희가 쓰는 방을 그 밥 먹을 때 같이 쓰기로 했는데 저희가 늦게 일어나는 편이라 가지고 빨리 일어나는 사람을 위해 이제 뭔가 먹거나 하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놨고, 제가 방금 아침을 여기서 먹어가지고 이건 제가 먹은 아침에 남은 물건들입니다. 이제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저희 다 친구들이랑 생활해가지고 문을 열고 생활을 하기는 해요. 딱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바로 창, 큰 창들이 있고, 그리고 소파랑 침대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고요. 한번 왼쪽부터 쓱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모습은 저희가 이제 침대 쪽에서 밖을 바라보는 모습이고, 이제 하나씩 설명하기 전에 우선 저희가 쓰는 이 방은 저랑 제 친구랑 둘이서 사용하는 방인데, 음, 이 집에 거실이 없어서 저희가 이 공간을 같이 점심이나 저녁을 먹고 게임을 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이제 이쪽부터 하나씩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여기 있는 공간은 저희가 이렇게 게임을 놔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위로는 이렇게 액자가 있는데, 이 전에 사람들이 두고 간 건지 아니면 원래 있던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집주인이 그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는 분이라서 제 생각에는 그분이 미리 이렇게 좀 놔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여기에 걸어놨고, 식물도 원래 집에 있던 거라서 저희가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빨간 소파가 있는데 좀 지저분해 보이기는 하지만 저희가 이사 왔을 때 이거를 진짜 엄청 열심히 먼지를 털어서 지금은 그나마 최대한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 저희가 자는 공간이 있고, 침대는 퀸 사이즈 침대라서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 여기 나무 이거를 세워놨는데 저희 방 겸 이제 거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의 뭔가 최소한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빨래 건조대 같은 건데 이거를 이렇게 세워두고, 저희가 여기서는 작은 수건을 안 쓰고 이렇게 큰 타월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항상 이거를 말려, 말려놔야 돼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걸어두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친구 슬리퍼, 이건 제 슬리퍼입니다. 바닥이 카페트고 보통 이제 서양식 집은 집에서 신발을 신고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집 슬리퍼를 사가지고 신고 다니고 있어요. 여기 위에 있는 이 코알라는 주디라는 분이 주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침대 위에 걸어놨더니 뭔가 더 침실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여기 걸어놨고, 이렇게 쭉 옆으로는 창가가 있는데 오늘 좀 바람이 부는 날인가 봐요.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저희가 커튼이 없거든요. 근데 바로 햇빛이 들어오는 그 방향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없이 쓰고 있고, 맞은편이 공원이고 사람도 되게 많이 지나다니는데 나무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막 저희 안쪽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서 생각보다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침대에 이렇게 있으면 이런 풍경이 보이게 되고, 침대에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바로 발코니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나가서 햇빛도 쐬고 뭐 바람도 맞고 빨래도 가끔씩 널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집이 좀 신기했던 게 집이 굉장히 좀 오래된 집인 것 같은데 창문을 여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해요. 창문을 어떻게 여냐면 얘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 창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로 돌리면 닫혀요. 그래서 힘을 줘서 쭉 당긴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걸 이렇게 눌러주면 닫혀요. <laughs> 굉장히 오래된 방식인 것 같고 진짜 누가 맘만 먹으면은 저희 집을 털 수 있을 것 같지만 이렇게 그냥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는 이쪽 공간이 있는데 제가 여기 안쪽에서 잠을 자다 보니까 이쪽에 제 물건들이 많고 저기 바깥쪽에 있는 이쪽에 친구 물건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저녁에 이거 완전 빈티지 조명인 것 같은데 불을 켜면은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완전 빈티지한 제품이어가지고 뭔가 이런 골동품 같은 디자인입니다. 여기 아래로는 이거는 빨래 바구니예요. 빨래 바구니, 제 거 빨래 바구니 여기 놔뒀고, 그리고 여기는 잡동사니 넣어놔서 뭐 보조 배터리, 뭐 이어폰, 필통, 그리고 제 필름 주머니들, 필름 카메라랑 여기 안에 필름들 이렇게 넣어놨고요. 하드드라이브, 뭐 안경, 충전기 이런 거를 여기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에는 제 아이패드 케이스, 옆으로는 이거는 휴지통으로 쓰는데 부엌이 가까워가지고 그냥 쓰레기통, 거기 있는 쓰레기통을 사용하고 있어서 여긴 지금 비어있어요. 다음은 이 옆에 공간이고, 제가 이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화분을 여기 놔뒀습니다. 이 식물인데 너무 예뻐요. 제가 이름은 모르는데 저희가 이사 오고 나서 얘가 이 가장 밝은 이거를 새로 잎이 자라났거든요. 그래서 뭔가 더 기분도 좋고 모양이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창가랑 책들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여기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책들은 다 제 친구 책들이에요. 저는 가지고 있는 책이 별로 없어가지고 친구 책을 놔두고, 여기는 저희가 작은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쭉 옆으로 오면은 여기에 이제 발코니가 있어요. 거실이랑만, 이제 저희 방이랑만 연결되어 있는 발코니고, 저쪽으로 저희 친구 방이 보입니다. 그래서 발코니 소개하기 전에 우선 바로 옆으로 우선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뭐 스킨케어를 하는 공간이고, 이쪽은 제 친구가 쓰는 공간, 그리고 이쪽은 제가 쓰는 공간, 아래는 공용 공간이에요. 이제 이 벽난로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우선 저와 제 친구들이 맞춘 퍼즐을 여기 놔뒀고, 이렇게 쭉 따라오면은 마지막으로 저희가 항상 같이 밥을 먹고 생활하는 이 테이블 공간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별건 없어요. 여기 테이블 위로는 <laughs> 이 조명도 주디 이모가 주신 건데 이렇게 계란에 불이 들어와요. 이스터용으로 주셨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 위에 있는 이 풍선은 최근에 친구가 생일이어가지고 여기 붙여서 데코를 했는데 그냥 귀여워서 그대로 쭉 붙여놓고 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코니는 여기를 돌려야 갈 수 있어요. 창문으로 친구 방도 보이고, 친구 당연히 커튼을 쳐가지고 자기 방이 안 보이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알록달록한 건 원래 있던 조명이고, 제가 따로 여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조명을 쭉 이어서 담아가지고 여기 해놨어요. 밤에 되면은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의자 두 개랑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서 책 읽고 막 작업하고 음악 들으면서 이 맞은편에 있는 저 공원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기분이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앉으면은 딱 이런 view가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리 올려놓고 맥주 마시고 와인 마시면 아주 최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호주 멜버른에서 생활하고 있는 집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서는 우선 제가 삼 개월 동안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 개월 뒤에는 또 어떤 집으로 가게 될지 모르겠어요.